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제23장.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떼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오늘의 큐티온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순종하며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커트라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많은 분야에서 특히나 어떤 점수나 통과를 해야 되는 그 상황들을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되는 용어죠. 어느 대학원을 들어가려면 이 정도 점수가 커트라인이더라. 승진을 하려면 점수 컷이 이 정도 된다더라. 어디 합격하려면 종합적으로 커트라인이 요 정도는 되어야 한다더라 라고 참 이야기를 많이 하죠.
커트라인, 이 커트라인은 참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습니다. 꼭 넘어서야만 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바라보게 되고 또 그 커트라인을 넘게 되면 안도하게 되는 그런 요상한 힘이 있는 것이죠. 제 경험에 비추어 말씀드리자면 커트라인을 넘어서기 위해 있는 힘 없는 힘을 쏟아냈던 적이 있지만 또 막상 커트라인을 넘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참 느슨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합격선을 넘었으니 죽을 힘을 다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합격이 보장되는 순간 최선을 다하는 동기부여가 이전만큼 잘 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말 1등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면 합격선만 적당히 맞추는 것이 더 괜찮은 선택이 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합격의 커트라인을 넘어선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요시야입니다. 앞선 말씀에서 요시야는 하나님의 선지자 훌다의 입술을 통해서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요시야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으로 재앙을 면할 뿐만 아니라 평안함을 보장받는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합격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요시야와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와, 대박이야. 나 하나님한테 인정받았어. 하나님이 나에게 평안한 마지막을 약속하셔서 좋았어. 하나님이 합격증을 주셨으니까 이젠 적당히 피곤하지 않을 정도로 삶을 꾸려나가야겠다라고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의 본능은 이러한 대답을 내놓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어떤가요? 합격을 받은 자신의 인생에 안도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남녀노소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모든 우상들을 태우고 부시고 남창의 집을 헐고 산당을 헐어버리며 더욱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기를 애썼습니다. 요시야는 도대체 어떤 이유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지는 않으셨나요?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오해 중 가장 큰 오해 중 하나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천국에 가기 위한 것에 있다는 오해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는 그 모든 이유가 천국에 있다라는 겁니다. 오직 목적이 천국, 또 다르게 말하면 내가 잘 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신앙으로, 그런 시각으로 신앙을 갖게 된다면 정말 적당히 커트라인만 맞추면 되는 것이겠습니다만 천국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신앙을 갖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회복하는 데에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는데, 보통의 인간은 하나님을 외면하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건데 잘못된 상태를 인식하지 못하며 잘 살고 있다는 착각 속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그런 인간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 그리스도인은 그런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회복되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맛본 사람은 커트라인을 맞추는 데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습니다. 급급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맛보았기 때문에 그 행복과 기쁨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더욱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요시야의 모습은 그렇게 해석되어집니다. 요시야는 유별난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을 깊게 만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요시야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묵상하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십니다. 너희 하나님의 사람아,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너희의 삶에 구원을 이루어가라 라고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길이 구원의 커트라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더욱 깊은 만남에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내 삶 속에 요시야와 같은 개혁과 변화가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함께 이 묵상 질문을 가지고 더욱더 깊은 기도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요시야의 모습을 통해 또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시선이 천국을 가는 것 혹은 나의 만족을 위한 커트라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교제와 기쁨과 행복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